안녕하세요. 오늘은 태화강 센트럴 아이파크 특별공급 청약 경쟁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공급 규모 및 분양가격 알아보겠습니다. 위치를 보면 울산광역시 중구 반구동 554-5번지 1원이며 규모를 보면 지하 2층, 지상 최고 28층으로 총 6개 동 704세대가 공급되는데 특별공급으로 389세대, 일반 공급으로 315세대가 배정이 됐습니다. 오늘은 특별공급 389세대 청약이 진행이 됐습니다. 분양금액 살펴보겠습니다. 분양금액은 동별로 층별로 다 다르게 나오기 때문에 정확한 내역은 입주자 모집 공고 확인하셔야 되겠습니다. 가장 높은 금액을 보면 84A타입 27층을 보면 분양가 8억 1,500에 나왔습니다. 발코니 확장비 1,900, 총 분양가 8억 3,400에 나왔습니다. 84B타입은 28층이 나왔는데 가장 높은 금액은 8억 1,200, 발코니 확장비 1,950, 총 분양가 8억 3,150에 나왔습니다. 계약시 10% 납부하시고 중도금 60%, 잔금 30%로 배정이 돼 있습니다. 공급 경쟁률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다자녀 가구를 살펴보면 배정세대수가 71세대가 배정됐는데 해당 지역에만 28건이 접수되어 0.39가 나왔습니다. 타입별로 보면 84A타입에서 17건이 접수되어 0.40, 84B타입에서 11건 접수되어 0.39가 나오면서 전 타입 미달이 됐습니다. 그래서 당첨자 선정 순서 무의미하겠습니다. 신혼부부 알아보겠습니다. 신혼부부는 162세대가 공급되는데 해당 지역에 70건, 기타 지역에 8건이 접수되어 0.48이 나오면서 미달이 됐습니다. 타입별로 보면 84A타입에서 54건이 접수되어 0.5, 84B타입은 24건이 접수되어 0.38이 나왔습니다. 전 타입 미달이 됐기 때문에 당첨자 선정 순서 무의미하겠습니다. 생애 최초 알아보겠습니다. 생애 최초는 64세대가 공급되는데 총 40건이 접수되어 0.63이 나왔습니다. 타입별로 보면 84A타입에서 28건이 접수되어 0.72, 84B타입에서 12건 접수되어 0.48이 나왔습니다. 전 타입 미달이 됐기 때문에 당첨자 선정 순서 무의미하겠습니다.
노부양 알아보겠습니다. 노부양 아파트는 21세대 공급에 딱 한 건만 접수되어 0.05가 나왔습니다. 84A타입에서는 접수가 없었으며 84B타입에서 한 건 접수되어 0.13이 나왔습니다. 전 타입 미달이 됐기 때문에 당첨자 선정 순서 무의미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389세대 공급에 다자녀 가구, 신혼부부, 생애 최초, 노부양 이 네 가지만 놓고 보면 배정세대수가 318세대가 배정됐는데 총 147건이 접수되어 평균 0.46이 나왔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다자녀 가구가 0.39, 신혼부부가 0.48, 생애 최초가 0.63, 노부양이 0.05, 기관 추천이 2건 접수되어 0.03이 나왔습니다. 전체적으로 총 149건이 접수되어 평균 0.38로 미달이 됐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TV였습니다.